포스코 공장 셧다운이라. 이런 아수라장 처음이라. 무슨 말일까요? 일단 여러분, 이것부터 먼저 한번 보시죠. 포스코, 대한민국의 일 등 철강회사입니다. 이 포스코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일 제강 공장을 폐쇄했습니다. 포항제철소에 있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는요, 일 선재 공장도 폐쇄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문을 열고 사십오 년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아니, 공장을 점점 확장해 가야 되는 게 우리 경제를 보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철강산업이라는 산업의 쌀이 지금 일 제강 공장이 폐쇄가 되고 일 선재 공장이 폐쇄가 됐다는 것은 사실은 온몸에 전율이 일어날 만큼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우리 경제가 계속 커간다면 철강은 산업의 쌀이기 때문에 계속 공장을 확장, 확장, 확장해 가야 됩니다. 그런데 셧다운이라니요. 이게 웬 말입니까? 지금 그만큼 우리 경제가 엄청나게 어려워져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철강이라는 것은요, 줄어들면 줄어드는 만큼 경제가 꼬꾸라진다는 이야기거든요. 지금 우리 경제가 그렇게 꼬꾸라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날 것이냐? 아닙니다. 앞으로도 공장 셧다운은 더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대한민국은요, 최악의 시나리오도 저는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대한민국은 철강 생산국 중에 세계 육 위입니다. 그런데 이 세계 육 위의 철강 생산국이 포스코부터 대한민국의 일 등 철강 회사부터 지금 공장을 셧다운, 셧다운, 셧다운해 간다고 생각을 하면 지금 우리 경제가 얼마나 어려워지는지 여러분들도 보고 계시는 거죠. 그만큼 심각합니다. 이걸 한번 보세요. 조강의 생산량 추이를 보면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입니다. 사천칠백육십사만 톤입니다. 이천십 년 이후 최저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만 하더라도 여러분 예, 육천육백칠십만 톤을 생산을 했습니다. 많이 생산을 할 때는 이천십구 년에 칠천백사십만 톤까지 생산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줄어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점점 점점 더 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는요, 지금 사천칠백육십사만 톤이 됐으니까 이게 충격이라고 해도 실제 이게 틀리는 말이 아닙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상황이 진짜 나빠졌다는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줄일 수밖에 없느냐? 조강 생산량을 줄일 수밖에 없느냐? 기본적으로는요, 우리 경제가 좋지 않습니다. 우리 경제가 지금 굉장히 아픕니다. 얼마나 아프느냐, 여러분. 실제로 공장을 보면 아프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충격적으로 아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대로라면 그만큼 최악의 상태가 된다는 뜻입니다. 예, 지금 한번 보실래요? 우리 경제가 얼마나 아픈지. 예, 지금 재고량을 보면 말입니다. 철강 주요 제품별 재고량입니다. 열연강판은요, 재고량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기준으로 보면 육십오 점 구였습니다. 지금은 팔십구 점 삼이에요. 일 년 새에 재고량만 삼십오 점 오 퍼센트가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철근도 마찬가지입니다. 재고량이 계속 늘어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는 사십칠 점 사 퍼센트였거든요. 네, 죄송합니다. 사십칠 점 사 퍼센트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육십사 점 칠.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년 새에 증가율이 삼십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재고량이 계속 늘어나는 겁니다. 후판도 마찬가지입니다. 후판. 요 단위가 잘못됐는데 이해 좀 해주십시오. 후판도 삼십이 점 육. 진짜 이천이십사 년에는 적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삼십팔 점 오. 그나마 후판은 배에 들어가니까 십팔 점 팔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조선이 좋으니까. 나머지는 지금 굉장히 어렵다는 이야기죠. 지금 말입니다. 지금 상황이 굉장히 나쁘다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제일 심각하게 보는 것은요, 지금 중국산 철강재가 무더기로 들어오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세요. 중국산 철강재가 이천이십사 년 사월까지 삼백십사만 톤이 들어왔습니다.
작년에 가요 칠백, 팔백칠십이만 톤, 삼 년 사이에 사십사 점 구 퍼센트, 이백칠십만 예, 오천 톤이 늘어났습니다. 이천이십 년만 하더라도 육백이만 톤이었거든요. 올해 지금 작년 대비해 보면 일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값싼 철강재가 대한민국에 쏟아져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지금 중국은 경제가 완전히 부러졌죠. 특히 말입니다. 철강이 많이 쓰이는 부동산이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그러니까 남아도는 철강을 전 세계에다가 싸게 싸게 저가로 파상공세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타격을 받을 수밖에요. 지금 포스코 입장에서 보면 말입니다. 포스코는 철강 생산하는 예, 비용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당장 말입니다. 전기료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올라갔잖아요. 여기에 인건비는 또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최저임금도 올라갔죠. 주 오십이 시간제도 적용이 되죠. 그래, 거기다가 지금 포스코는요, 격일제로 주 사 점 오 일제 하고 있어요. 미쳤죠? <laughs> 진짜 미쳤어요. 내가 봐서는. <laughs> 이제 곧 망하기 직전인데, 예, 지금 주 사 점 오 일제 한대. 더 웃긴 것은요, 포스코가 파업을 한대요. 여러분, 포스코는요, 경제보국이라는 이념으로 지금까지 대한민국 산업의 대들, 대들보처럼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그 포스코에도 노조라는 게 스며들어서 기업을 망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대로 가면 포스코 괜찮을까요? 저는 괜찮다 이렇게 장담하지 못합니다. 내, 예, 지금 내부적으로는 내부적으로 곪아 터지고 있고요. 외부적으로는 외부적으로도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포스코가 무너지는 것은 시간 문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전체 산업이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산에 취약하다는 뜻이에요. 게다가 우리 생산에 대한 것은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터지면 지금 꼼짝없이 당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포스코만 이럴까요? 아니에요. 포스코만 이런 게 아니라 주요 철강기업 생산시설 평균 가동률을 보면 심각합니다. 지금 포스코는 평균 예, 가동률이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현대제철은 팔십사 점 이 퍼센트고요. 동국제강은요, 봉형강은 칠십칠 점 사 퍼센트, 후판은 벌써 육십삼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무너지는 거 시간 문제라는 말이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석유화학 회사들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지금 석유화학 회사들은요, 자칫 잘못하면 줄줄이 망해갈 겁니다. 대기업들이.
지금 정부가 기본적으로 컨설팅 회사, 그리고 정부, 그리고 석유화학 회사들 동시에 모여서 어떻게 구조조정하면 살아남을 것인가 지금 구조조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조조정을 하지 않으면 다 같이 망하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보면요, 공장 가동 한계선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나프타 분해 설비 엔씨씨 생산량 기준으로 보면 가동률이 칠십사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이에요. 이천이십사 년은요, 분명히 더 떨어졌을 겁니다. 지금은 최악의 위기를 맞을 겁니다. 석유화학 공장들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심지어 말입니다. 경쟁자인 중국에다가 석유화학 공장을 팔고 있는 실정이에요. 어떻게 생각하면 떨이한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말입니다. 이런데 대한민국이 안 끝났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저는 여러분 이대로라면 진짜 끝납니다. 그 다음이 지금 철강으로 가고 있는 느낌이에요. 철강으로. 이렇게 되면 우리 산업 중에 제대로 경쟁력을 가지고 중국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기업이 몇 개나 되겠습니까? 이대로 가면 하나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반도체마저도 꼬꾸라질 수 있거든요. 지금 정부의 대책이 진짜 시급합니다. 중국은요, 모든 산업에 보조금을 다 줍니다. 철강 산업에도 주고 석유화학 산업에도 주고 반도체 산업에도 주고, 그것도 천문학적인 숫자로 보조금을 줍니다. 공장 하나 짓는데 십 조짜리 공장을 짓는다고 쳐요. 그러면 몇 천억만 있으면 십 조짜리 공장을 지어요. 일 조짜리 공장을 짓는다고 쳐요. 그러면 몇백억만 있으면 일 조짜리 공장을 지어요. 정부가 투자해주고 지방정부가 투자해주고 국부펀드가 투자해주고 심지어 땅도 공짜 물도 공짜 사람을 뽑으면 인센티브까지 줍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살아남을 수 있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요. 지금 이대로면 진짜로 최악의 상황 맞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상황 심각합니다. 때문에 여야가 지금 싸울 때가 아니에요. 대한민국은 무너져 가고 있는데 여야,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쓰겠습니다. 이자들은 지들 권력을 찾기 위해서만 싸우고 있다는 거. 그것을 보면 우리나라가 망한 뒤에 아차! 우리가 그때 잘못했구나. 아이고 막 욕이 나오려고 그럽니다. 욕까지 나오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우리가 잘못했구나. 그때 가서 후회하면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니까 지금 당장 시장을 봐야 돼요.
지금 현대제철 한번 볼까요? 현대제철. 현대제철은요, 충칭법인 팔았습니다. 베이징 법인 팔았습니다. 다 팔았습니다. 포스코도 예, 중국의 장자강, 포항, 볼수강 매각했습니다. 매각에 돌입했습니다. 못 버팁니다. 지금 우리는 정부가 또 민간이 머리를 모아서 지금 지혜를 짜낼 때예요. 그렇지 않고 지금처럼 놔두면 공장 셧다운이 이제 두 개 된 거예요. 또 되고 또 되고 또 되고 또 되고 줄줄이 공장 셧다운이 되다가 결국은 회사마저도 무너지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을까요? 내우 외환이라는 말이 바로 이럴 때 쓰는 말이에요. 지금 석유화학업계, 정유업계도 내우 외환에 예, 지금 몰렸는데 철강업계도 내우 외환에 몰렸죠. 앞으로 줄줄이 우리 산업에 대해서는 기간산업들이 그렇게 줄줄이 내우 외환에 몰릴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저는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못하면 나라 망하는 거는 순식간이다. 그 말씀 또 한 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장이라는 게 계속 변하거든요. 지금 석유화학에 이어서 철강까지도 내우외환의 위기를 맞고 있는 겁니다. 내적으로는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가고요. 외적으로는 싼 값의 제품들이 쏟아지면서 공장을 하나씩 둘씩 폐쇄하고 있거든요. 이러다가 공장 전체가 폐쇄되고 회사까지 문을 닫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써지지 않을까 사실 두렵습니다. 그만큼 포스코는요, 지금 위기 상태다. 저는 그렇게 진단하겠습니다.